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깨닫는 신앙이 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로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12제자 중에서 특별한 체험을 가장 많이 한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아마도 다들 베드로를 뽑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공생애를 하면서 정말 많은 기적들을 경험했습니다. 어느 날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그 밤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나게 만선을 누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돼요. 또 어느 날은 풍랑이 이는 갈릴리 호수 위를 그 예수님을 보면서 직접 걸어보는 기적도 경험했습니다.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도 먹였고요. 변화산에서는 모세와 엘리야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있어서 가장 특별한 경험이 언제였는지 묻는다면 오늘 본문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인생 가운데에 죽다 살아나는 가장 극적인 순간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헤롯 아그립바가 어떻게 합니까? 가장 먼저 사도 야고보를 잡아서 칼로 처형을 시켜요. 그리고 나서 오늘 성경의 3절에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일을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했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아그립바의 계획이 철저하게 맞아 떨어지기 시작해요. 문제는 이제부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아그립바는 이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한 대상이 야고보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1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복수의 교회의 지도자들을 핍박하고 공격하기를 이미 계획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아그립바가 확인을 했잖아요. 야고보를 죽이고 난 이후에 유대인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를 확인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 스텝으로, 그 다음은 누구를 잡아서 죽이면 좋아할까요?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에서 가장 우두머리가 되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있는 누구? 베드로를 잡아서 죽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아그립바는 그 즉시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를 잡아서 죽이고자 했어요. 그런데 죽였습니까? 못 죽였습니까? 못 죽였어요. 왜 못 죽였습니까? 아그립바를 잡아서 온 날이 언제예요?
이스라엘의 무교절 기간이에요. 여러분, 무교절은 어떤 절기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있어요. 무교절, 맥추절, 초막절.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이스라엘의 절기예요. 그 중에 어쩌면 가장 제일 중요한 것은 무교절이에요. 무교절. 무교절은 어떤 절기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부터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약속의 땅까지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무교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영적인 절기 무교절이었고, 그 무교절에는 그 어떠한 재판도 처형도 할 수가 없었어요. 당연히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를 잡아서 왔는데 처형을 시킬 수도 없고 재판을 할 수도 없으니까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4절부터는 그 베드로의 투옥의 상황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군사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여러분, 지금 베드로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몇 명이 투입됐어요? 4, 4, 16. 지금 4명이 한 조로 4패씩 지금 순환으로 베드로를 지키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 한 사람을 철통같이 헤롯이 지키는 이유가 뭘까요? 과거에 사도행전 5장에 보게 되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사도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뒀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감옥의 문을 여셨고 그들이 성전에 나가서 말씀을 전해요. 여러분, 헤롯은 과거에 사도들에게 있었던 이 사건을 알고 있고 경험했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을 직감하고 더 철통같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6절에 보면 어떻습니까? 베드로가 두 군사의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자는데, 지금 베드로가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있는데 지금 이 감옥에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베드로의 오른손이 왼편에 있던 간수의 왼팔과 같이 쇠사슬이 묶여 있어요. 베드로의 왼손의 팔이 왼손에 있는 간수의 오른팔과 같이 쇠사슬에 묶여서 감옥에 같이 있어요. 마치 여러분, 경찰이 죄인을 체포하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경찰과 죄인의 팔의 수갑을 같이 채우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상황이죠.
여러분, 남의 일이니까 이게 심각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는데 오늘 여러분의 집에 갔어요. 여러분이 침대에 누워있는데 양옆에 성인이 같이 누워있는 거예요. 팔에 묶고 막 이렇게 줄을 묶고. 여러분, 그 상황이 유쾌하고 편할까요? 먹는 거, 씻는 거, 화장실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말 그대로 베드로를 지키기 위해서 가장 철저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감옥 안에도 2명, 감옥의 문 밖에도 2명. 이 정도 되면 여러분, 베드로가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한마디로 답이 없고 꼼짝없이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그냥 포기하는 것이 대부분 사람의 반응이죠. 어쩌면 베드로도 지금 자신에게 주어지고 있는 그 순교의 잔을 묵묵히 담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베드로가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을 여러분, 우리의 삶으로 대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치 베드로와 같이 감옥에 갇히는 건 아니에요. 순교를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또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커다란 문제나 나의 의지와 상관이 없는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베드로의 감옥과 같은 일들을 경험해야 될 때가 있어요. 마치 손발이 묶여진 것 같고 도움을 구할 사람이 없고 희망이 전혀 없고 인생의 고난과 실패를 겪어야 되는 일이 찾아와요. 예를 들어서 열심히 공부했는데 대학이나 취업에 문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건강 때문에 무엇인가 하고 싶지만 막히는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내 경제적인 상황과 문제 때문에 나의 꿈과 나의 걸음이 멈춰질 수도 있어요. 원하지 않게 학교나 교회나 직장에서 관계가 깨어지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어요. 때로는 신앙적으로, 때로는 정서적으로, 때로는 관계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어쩌면 베드로가 직면하고 있는 자신의 인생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베드로의 감옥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저마다의 베드로의 감옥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지금도 여러분의 시간이 그렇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때에 내 삶이 베드로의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순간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세 가지의 메시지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는 간절한 기도를 동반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5절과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5절과 12절 시작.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핵심은 6절부터 11절까지가 핵심이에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그 감옥에서 어떻게 구원하시는지가 가장 중요한 본문이에요. 그런데 그 핵심을 둘러싸고 있는 5절과 12절에 이 앞부분과 뒷부분에 반복적인 장면이 담겨 있어요. 어떤 장면입니까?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는 장면. 지금 초대교회 공동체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기도처는 어떤 기도처입니까? 사도행전 2장에 3장의 오순절날 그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그 성령을 받기 위해서 함께 모여 기도했을 때에 성령이 불의 혀와 같이 임한 것을 경험했던 그 장소에서 그들은 지금도 여전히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감옥에 있는 베드로를 위해서 그들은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성도들의 기도와 하나님의 역사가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음을 보게 돼요. 우리는 이 놀라운 영적인 원리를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 오늘 본문은 5절과 12절의 이 성경의 구절이 없어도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가 드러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니요. 오히려 문학적으로는, 문맥적으로는 5절과 12절이 빠져 있는 것이 더 흐름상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은 왜 같은 장소에서 일어나지도 않은 사건인데 다른 장소에 있는 이 사건을 마치 하나의 사건처럼 기록하고 있을까요? 심지어 그것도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은 너무나 명확하게 성도들이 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에는 성도들의 기도가 무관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A라고 하는 행위와 하나님의 역사의 기적이라고 하는 이 B라고 하는 행위는 무관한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연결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 번이나 반복할 만큼 내가 그들의 그 기도를 들었고 그 기도 때문에 내가 응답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 29장 12절부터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부르짖고 간구하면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내가 너희를 응답하겠고 내가 너희를 만나주신다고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고 있어요. 즉 간구와 하나님의 응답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만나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의 부르짖음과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기도와 찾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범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모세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살려주셨어요. 한나가 아이가 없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이스라엘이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에 다시 비를 내릴 때에 하나님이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가운데에 비를 내리기 시작하세요. 죽을 병에 있었던 그 히스기야가 벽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생명을 연장해 주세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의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는 어떤 장면이 있어요? 기도하는 장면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토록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미 이 영적인 원리의 증거가 되고 증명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베드로의 감옥을 경험하게 될 때에 오늘의 이 본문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요청하세요. 새벽을 깨우고 여러분의 그 기도의 시간들을 다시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때로는 캠퍼스에서, 때로는 직장에서, 때로는 가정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기도하지 않고 수많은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는 것은요, 불가능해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은 불가능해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오늘도 신실하게 귀를 기울이고 응답하실 줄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그 기도를 통해서 누군가 고난 가운데에 있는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친구들과 직장의 동료들과 또 교회 공동체의 누군가가 그 기도의 힘을 통하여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타이밍은 우리의 기대보다 늦지만 정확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언제 일하고 계신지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여러분, 성경의 저자가 오늘의 사건의 시간을 정확히 기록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여러분, 빨간 펜 있으면 밑줄 빨리 그으세요. 없으면 손가락 깨물어서 이렇게 빨리 피로. 여러분, 이거 그냥 읽기 쉽게 지나가게 되는데 너무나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이 정확히 무슨 밤이에요? 어떤 날입니까? 지금 베드로가 무교절, 7일 동안이 무교절이에요. 무교절 몇째 날에 감옥에 갇혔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정확한 사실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일이면 헤롯이 무교절이 끝남과 동시에 베드로를 끄집어내서 지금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그 전날 밤은 어떤 날 밤이에요? 베드로에게 죽음의 디데이가 찾아온 그 시간이에요. 여러분, 더 이상 시간적 여유도 없고 무엇을 시도할 수 있는 시간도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 시간이, 헤롯이 죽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에요. 우리의 시간 개념으로는 영화가 다 끝나고 마치 엔딩 자막이 올라가는 그 시점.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에는 마지막처럼 보여지는 그 엔딩 포인트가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점이에요. 하나님 그 마지막 시간에 자신을 드러내시고 그분의 역사를 나타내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 몰려와서 많은 시간을 사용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아무 이득도 얻지 못하고 돌아가 버린, 다 포기해버린 그 자리에, 그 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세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자신의 설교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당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끝이라고 느끼는 그 순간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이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의 신성한 가능성을 시작하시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타이밍이에요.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들게 돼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나님은 극적인 상황으로 극적인 타이밍을 좋아하십니까?
사실 대부분 동의하시겠지만 하나님의 이러한 어떤 방식과 스타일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유쾌하지가 않아, 기본적으로. 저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실 거면, 어차피 도와주실 거면 한참 후에 도와주시지 말고 빨리 도와주세요. 하나님 뭔가 저의 필요를 채워주실 거면 하나님 가슴 졸이지 않게 일찍 채워주세요. 하나님 뭔가 풀어야 될 문제가 있다면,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 문제가 생기자마자 풀어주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이 시간을 오래 끌면 끌수록 하나님 제 마음이 정말 새까맣게 불타요. 하나님 안 그래도 얼굴도 불탔는데 하나님 마음까지 불타면 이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이런 저의 마음과 무관하게 하나님은 대부분 저의 삶에 이렇게 역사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정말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마지막 그 시간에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세요. 여러분, 그러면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실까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예요. 인정하도록. 여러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큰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가 너무나 쉽게 너무나 빠르게 해결이 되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결과에 대한 영광을 차지하는 대상이 내가 되어버릴 때가 많아요. 아니면 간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식하지만 너무나 빨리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잊어버리기가 쉬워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다 포기한 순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가지고 이제는 죽겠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일하심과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 인생 가운데에 평생토록 내가 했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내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하셨던 그 놀라운 기적을 간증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하나님의 타이밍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저도 되게 많거든요. 사역의 원서를 넣을 때에, 대학에 진학할 때에 다양한 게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가 진짜 수련회면 많이 썰을 푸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의 그 인생 가운데 그 하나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내 인생의 그 마지막 순간에 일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타이밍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 일하심의 타이밍을 기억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삶이 지금 당장 고난 가운데에 있을지라도 내 인생 가운데에 마감 1분 전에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내 인생 가운데 나의 삶의 고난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무리 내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일하십니까? 7절과 8절 같이 읽어볼까요? 7절과 8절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대. 여러분, 지금 감옥에 누가 나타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자고 있는 베드로를 깨우셔서 그의 쇠사슬을 벗어주셨어요. 지금 베드로는 비몽사몽인 중에 현실인지 환상인지 구분을 못해요. 그런데 천사를 따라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10절에 보게 되면 감옥의 문이 열리고 또 다른 문이 열리고 마지막에 길가로 나가는 문까지 열려요. 여러분, 모든 문이 자동문이에요. 베드로가 가면 그냥 열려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모든 문에 그 감옥을 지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감옥 안에도 있었고 감옥 밖에도 있었고. 그런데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이 베드로를 그 감옥 가운데 빠져나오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러한 방법을 베드로가 기대했을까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방법을 정말 기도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후 문맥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탈출하고 나서 어디로 갑니까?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던 마가의 집에 찾아가요. 마가의 집에 찾아가니까 누가 나옵니까? 똑똑똑 하니까 로데라고 하는 여자 아이가 나와요. 이 여자아이가 보니까 그 자기 앞에 누가 있어요? 베드로가 있는 거예요. 놀래가지고 들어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베드로가 집 앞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여자아이의 말을 듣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에 내가 미쳤다. 아니, 베드로가 왔다고 하는데 지금 그게 할 말이 내가 미쳤다. 여러분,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들이 베드로가 구원받기를 기도하면서 베드로가 풀려날 것을 안 믿는 것입니까? 그들이 지금 믿음 없이 의심하면서 기도하기 때문인가? 아니요. 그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성도들이 기도한 기도의 제목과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흔히 경험하게 되는 실수가 이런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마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베드로가 재판에서 무죄를 받아서 풀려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헤롯의 마음을 바꾸셔서 하나님 풀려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의 고난의 문제가 해결될 때에 하나님은 인간의 방법을 뛰어넘으셔서 하나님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하나님은 인간의 방법을 뛰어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55장 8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방식과 생각을 훨씬 더 초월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어떠한 방법보다도 하나님은 더 놀라운 방법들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초대교회이기 때문에, 베드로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베드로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를 경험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무엇이에요? 내 인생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하나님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건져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베드로의 감옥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타이밍을 인내함으로 끝까지 끝까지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